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벚꽃 모양이 나는 벚꽃 수세미, 벚꽃 tea coaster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일반 실로 뜰 거고요. 뜨개는 구슬뜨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요. 끝부분에는 꽃 모양을 만들어 주는데 밑단은 사슬뜨기, 끝부분은 한길긴뜨기로 모양을 낼게요. 수세미 실을 사용할 경우 구슬뜨기를 했기 때문에 수세미가 이제 어느 정도 볼륨이 있어요. 사용하기도 괜찮고요. 단을 더 올려서 크게 뜨셔도 되고요. 작게 뜨셔도 돼요. 수세미 실은 국민 수세미라는 실로 뜨개를 했어요. 오늘은 일반 실로 뜨개를 할 건데요. 다이소의 면 뜨개실을 이용해서 뜨개 하도록 할게요. 수세미 뜨개에 사용한 코바늘과 오늘 사용할 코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육 호로 삼 점 오 밀리미터 사용해요. 처음 시작은 사슬뜨기로 원을 만들 거예요. 사슬뜨기 다섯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슬뜨기 다섯 개를 하고 첫 번째 사슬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이제 원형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매직링을 하셔도 되는데 매직링을 하실 경우 조금 이 고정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뜰 때 움직임이 있어요. 그래서 뜨기가 조금 힘들 수 있으니까 사슬뜨기 다섯 개로 고정하고 뜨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은 긴 다섯 코 구슬뜨기를 다섯 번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에 사슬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돼요. 먼저 기둥코 없이 고리를 기둥코 두 개 정도의 길이까지 올려주세요. 그런 후 실을 감아서 만들어진 사슬뜨기 원형 안으로 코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을 걸어와서 첫 번째 만들었던 고리 길이만큼 쭉 당겨서 올려주세요. 사슬뜨기 두 개 길이만큼 올라가요. 지금 한 번을 했는데 네 번 더 반복해서 다섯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마지막 다섯 번. 여기에서 이제 코바늘에 걸린 고리들을 모두 빼줄 거예요. 코바늘 등 쪽에 힘을 주어서 당기면서 실을 걸어와 코바늘은 아래쪽을 보게 하면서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마무리 한번 하고요. 그런 다음 사슬뜨기 하나를 해주시면 되고요. 구슬뜨기 이제 하나가 완성이 되었어요. 구슬뜨기를 여섯 개 완성해 줄 건데요. 다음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실 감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한 후에 실 걸어서 고리 모두 빼주고 마무리를 해주고요. 사슬뜨기 한 번 해주시면 돼요. 구슬뜨기를 하고 난 다음에 마무리 사슬뜨기 한 번, 연결 사슬뜨기 한 번, 두 번 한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한 번, 두 번. 다시 세 번째 구슬뜨기 할게요. 구슬뜨기를 할 때 이 실을 잡는 쪽에 실을 너무 팽팽하게 잡고 있으면은 실이 이렇게 올라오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잡은 쪽 실 조금 느슨하게 풀어주시고요. 힘을 좀 빼신 상태에서 실을 걸어서 쭉 당겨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걸어주고 고리 모두 빼주고 사슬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해주었어요. 나머지 세 번도 해주시고요. 마무리하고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갈게요. 마지막 구슬뜨기와 사슬뜨기까지 해주었어요. 이제 처음과 끝을 연결해 줘야 되는데요. 여기 처음 구슬뜨기 한 윗부분에 사슬 모양으로 이렇게 모아준 코가 있어요. 여기 이 코에 넣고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단 끝났고요. 두 번째 단 시작할게요. 두 번째 단의 코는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에 있는 이 코를 사용할 거예요. 끝난 부분이 지금 구슬뜨기 위에 이제 끝났는데요. 빼뜨기로 한번 이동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서 실색을 한번 변경을 할게요. 여기에서 두 번째 단 사용할 실을 잡고 빼뜨기를 두 번째 단 사용하는 실로 해주시면 돼요. 기존 실은 이제 더 이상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 단 뜨면서 여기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처음 시작은 첫 번째 단과 동일하게 실을 끌어올려서 사슬뜨기 두 개 길이만큼 올려주시면 돼요. 그런 후 한 번 끌어올리고 두 번, 세 번, 네 번, 끝실은 안쪽으로 넣었기 때문에 좀 잡아당기고요. 마지막 다섯 번. 그런 후 실을 걸어와 고리 모두 빼주고요. 여기에서는 모아주는 사슬뜨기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각 코에 구슬뜨기 두 번씩 해주시면 되거든요. 첫 번째 코에 구슬뜨기 한 번, 한 번 더 동일한 코에 구슬뜨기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하고 실을 걸어와 고리 모두 빼주고 사슬뜨기로 마무리. 다음 코도 구슬뜨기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동일해요. 두 번째 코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실 감아서 실 걸어오고 옆에 구슬뜨기 길이만큼 쭉 올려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리고 모두 고리를 빼주고 사슬뜨기로 마무리. 동일한 코에 구슬뜨기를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두 번째 코까지 지금 진행이 되었고요. 다음 코부터 끝코까지 동일하게 구슬뜨기 두 번씩을 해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구슬뜨기 두 번씩을 각 코에 해주었어요. 총 열두 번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마무리는 첫 번째 단과 동일해요. 첫 번째 사슬 모아준 코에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두 번째 단 뜨고 나면은 안쪽으로 조금 말리는데요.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뒤쪽에서 앞쪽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모양이 잡힐 거고요. 세 번째 단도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 코를 사용할 거예요. 그런데 뜨개는 구슬뜨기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세 번째 단 시작할게요. 세 번째 단 시작도 두 번째 단과 동일하게 첫 번째 코로 이동을 하면서 실을 변경해 줄 거예요. 실, 세 번째 단에 사용할 실 잡고 여기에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는 구슬뜨기 한 번, 기둥코 두 개 정도의 높이까지 고리를 올려주고 실 걸어와서 기존 실과 지금 사용하는 실 여기 위쪽으로 올려서 실 처리까지 해줄게요. 걸어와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주세요. 코바늘 등 쪽에 힘을 주면서 실 걸어와 고리 모두 빼주고 사슬뜨기로 마무리. 기존 실과 이제 지금 사용하는 실 끝실은 잘라주셔도 되고요. 두 번째 코는 구슬뜨기 두 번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주고 고리 모두 빼주고 사슬뜨기로 마무리. 한 번 더 동일한 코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구슬뜨기 한 번, 두 번을 두 코에 한 번씩 계속 반복해 주는 거예요. 한 세트 더 해볼게요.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 코 잡을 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실이 걸리지 않도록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리고 실 걸어오고 모아주고 다음 코는 구슬뜨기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주고 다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실 걸어오고 모아주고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코들도 끝까지 해주세요. 마무리하고 다음 단으로 넘어갈게요. 마지막 뜨개까지 완료가 되었어요. 첫 번째 구슬뜨기 코 윗부분 코를 잡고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네 번째 단 코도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 코를 사용해 주시고요. 세 코에 한 번씩 뜨개가 반복이 돼요. 구슬뜨기를 첫 번째, 두 번째는 한 번씩, 세 번째 코에서 두 번 해주시면 돼요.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처음은 첫 번째 코로 이동하기 위해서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요. 고리를 이제 사슬뜨기 두 개 길이만큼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반복해서 걸어오고요. 모아서 마무리. 구슬뜨기 하나, 그 다음 고두 하나. 여기 이제 사이코가 좀 잘 안 보이는데 손가락으로 좀 벌려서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실이 걸리지 않게 제대로 넣어서 구슬뜨기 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고리 모두 빼주고 모아서 마무리. 다음 코는 이제 구슬뜨기 두 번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고리를 모두 빼주고 사슬 마무리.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마무리. 지금 방금 한 한 번, 한 번, 두 번 뜨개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다음 하나, 둘, 세 개 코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한 번, 두 번 해주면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구슬뜨기 한 번 해주고 두 번째 코도 구슬뜨기 한 번, 둘, 셋, 넷, 다섯 번 고리 모두 빼주고 마무리. 그리고 다음 코는 구슬뜨기 두 번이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주고 고리 빼주고 구슬뜨기 같은 코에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번 빼주고 마무리. 나머지 코도 동일한 방법으로 끝까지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은 구슬뜨기 두 번으로 끝이 나요. 마지막 코에 구슬뜨기 두 번으로 끝을 냈어요. 마무리는 매단 똑같아요. 첫 번째 구슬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 다음 단이 이제 구슬뜨기 마지막 단인데요. 다음 단 시작도 한번 코를 빼뜨기로 이동해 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세 번째 코까지 구슬뜨기 한 번, 네 번째 코에서 두 번 해주시면 돼요. 밑에 단보다 구슬뜨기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거예요. 한 번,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두 번 해주시면 돼요. 매번 동일한 방법으로 뜨기 때문에 한 번만 이번 단 해보면은 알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코에서 구슬뜨기 한 번, 네 번, 다섯 번 반복해서 실을 걸어오고 모두 빼주고 모아주면서 끝내고요. 두 번째 코도 구슬뜨기 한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모두 빼주고 구슬뜨기 만들어주고 세 번째 코까지 구슬뜨기 한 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그리고 구슬 만들어주고요. 네 번째 코에서 구슬뜨기 두 번이에요. 구슬을 두 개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실 걸어와 빼주고 사슬뜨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번 구슬뜨기. 한 번, 한 번, 한 번, 두 번. 네 코에 한 번씩 이 뜨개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계속 반복하면 이번에도 마지막은 구슬뜨기 두 번으로 끝이 나거든요. 마지막까지 해주세요. 뜨개 마지막까지 해주었어요. 마무리는 첫 번째 구슬뜨기 코 위에 코에서 빼뜨기. 마지막 이제 단을 뜨기 위해서 이번 단에는 사슬뜨기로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밑단을 만들어 주는 작업인데요. 먼저 구슬뜨기와 구슬뜨기 사이 코로 이동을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요. 지금부터는 뜨개가 반복이 되는데요. 처음만 기둥코가 있고요. 짧은뜨기 한 번, 사슬뜨기 세 번, 매 코마다 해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뜨기 처음만 올려주고요. 짧은뜨기를 한번 하고 사슬뜨기 세 번, 두 번째 코도 짧은뜨기 한 번, 사슬뜨기 세 번, 세 번째 코 짧은뜨기 한 번, 사슬뜨기 세 번. 계속해서 짧은뜨기 한 번 하고 사슬뜨기 세 번 반복해 주세요. 마지막까지 반복해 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사슬 세 개, 짧은뜨기 하나, 사슬뜨기 세 개, 사슬 세 개, 마지막 코 여기에도 짧은뜨기 하나, 사슬뜨기 세 개. 마무리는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단 밑단이 사슬뜨기로 만들어졌어요. 이제 마지막 단 시작을 할 건데요. 여기에서 실을 다시 기존 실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맨 처음 사용했던 실을 잡고 여기에서 이동하면서 이 실을 걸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기존 실과 이제 사용한 실은 뜨개를 하면서 안쪽으로 넣어 줄게요. 먼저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를 하고 첫 번째 코에서는 짧은뜨기 한번 해주세요. 두 번째 코에서는 한길긴뜨기를 일곱 번 해주시면 돼요. 실을 감아서 두 번째 코에 넣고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마지막 일곱 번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꽃잎 모양이 생기고요. 여기 이제 끝실과 지금 사용한 실은 충분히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끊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 짧은뜨기, 두 번째 코 이제 꽃잎 무늬 들어간 거예요. 세 번째 코에서는 다시 짧은뜨기, 네 번째 코에 꽃잎 무늬 반복해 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 뜨개가 반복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네 번째 코에서 한길긴뜨기 일곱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뜨개를 하다 보면 꽃잎 모양이 안쪽으로 많이 이렇게 오므러들 때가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코수가 적어서 그런 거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개수를 늘려주시면 되고요. 끝부분이 울게 돼요. 울 수가 있는데 울 경우에는 코수가 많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개수를 줄여주시면 돼요. 여기 이제 한길긴뜨기 개수는 이제 뜨개의 모양에 따라서 변경할 수 있다는 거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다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서 한길긴뜨기 일곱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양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 코에서 다시 짧은뜨기. 꽃잎 모양의 밑부분은 짧은뜨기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 짧은뜨기, 한 번 무늬, 한 번 짧은뜨기, 한 번 무늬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끝까지 동일하게 반복해 주시면은 끝에 부분에 이제 한길긴뜨기 쭉 해줄 거예요. 마무리는 첫 번째 짧은뜨기 할 거거든요. 여기 이 부분 같이 하면서 이제 수세미 고리 만들고 끝내도록 할게요. 마지막 코에 이제 무늬 뜨개를 해주었어요. 마무리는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수세미 고리를 만들게요. tea coaster로 사용하실 분들은 여기에서 끊고 정리하셔도 되고요. tea coaster에도 고리 만드실 분들은 같이 만드시면 돼요. 고리는 원하는 크기만큼 사슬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열두 개까지 저는 해주었고요. 처음에 밑에 빼뜨기 한 코에 다시 넣어서 한 번 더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이제 실을 끊고 끝실만 정리해주면 되고요. 돗바늘에 실을 건 후 뒤편으로 넘겨주세요. 뒤편으로 넘기고 아랫부분 고리에 넣어서 실 처리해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벚꽃 수세미, 벚꽃 도일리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안쪽에 벚꽃 모양처럼 만드셔도 되고요. 단마다 색깔을 변경해서 다른 모양을 만드셔도 돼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뜨개물로 찾아뵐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